91년부터 수산업에 뛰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그 통가라는 나라의 원양어선을 4척을 투자를 했는데, 그 나라에 가보니까 일본 애들이 이 리무에 정말 비밀스럽게 독점적으로 일본에 가져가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너한테 일본만 줄 게 아니고 우리 이거를 나누자. 우리한테도 채취권하고 수출권을 달라 해가지고 일본 사람들이 굉장히 큰 반발 속에서도 저희가 그 채취권을 일본하고 나누게 되었습니다. 2011년도 채취권을 얻어가지고 이거를 가져와서 많은 후코이단을 추출하고 좋은 기능성을 개발하기까지가 엄청난 많은 노력이 있었습니다. 남태평양 것도 오염원이 전혀 없는 그런 곳입니다. 청정지역인데 불구하고 바닷속에 있는 미세한 중금속을 걸러내는데 상당한 애로사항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그거를 2, 3년 고민 끝에 다 해결해 가지고 지금은 미국이라든지 FDA 승인을 다 받았고, 그리고 우리 한국의 분석원에 의뢰를 해가지고 아주 깨끗한 중금속들이 전혀 없는 정말 깨끗한 후코이단을 채취를 했습니다. 비누를 컨셉 잡은 거는 대부분이 전 국민이 쉽게 접근해가 쓸 수 있고 또 매출에 연관시킬 수 있는 그런 사업이 되지 않나 싶어가, 그리고 여러 지인들한테 이거를 나누어 보고 해봤습니다. 근데 쓰시는 분보다 아주 극찬을 하는 거예요. 머리가 다 났다, 무좀이 재발을 안 했다, 발톱 무좀이 나았다, 피부염들이 다 나았다.
그런 소문이 퍼져가지고 이제 뭐 여러 기업들이 저희한테 같이 사업을 하자고 콜이 들어왔어요. 이거를 의약외품 쪽이나 그리고 임상 쪽으로 해가지고 홈쇼핑에서 유명 모델하고 같이 팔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향후 우리 메이크업이라든지 이 코스메틱 쪽으로 후코이단을 이용한 천연 화장품을 개발할 예정입니다. 지금 제가 노니 사업을 2003년부터 해보고 있습니다. 십몇 년 동안 노니 주스를 남태평양의 노니 농장에 투자를 해가지고 유기농 야생 노니를 한국 사람이 파견해가지고 직접 관리, 숙성, 발효를 시켜가지고 한국에서 가져와가 노니 주스를 전국적으로 체인화 시켜가지고 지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곧 9월 달에는 GMP 시설에서 출시된 아주 제약회사에서 출시된 거를 가지고 시장에 접근하려고 그러고 있습니다.